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로 질문 주신 상인회 및 일부 주민 등이 시청 이전 반대를 위한 지역 주민 대책회의를 열고 반대 목소리를 높이는 데에 대한 생각과 상인들과 주민들이 말씀하시는 원도심 활성화 대책과 현 청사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하여 물으셨습니다. 시청사 이전에 대한 시민분들마다 생각이 다르고 뜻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주 초등학교가 역세권으로 이전되면 학교 부지를 매입하여 현 청사 부지와 합하여 신청사를 건립하는 것으로 현 청사 부지를 하나의 예비 후보지로 검토하여 왔습니다만, 경기도 여주교육지원청에서 여주초등학교 부지를 매각할 의사가 없음을 최종적으로 통보받아 초등학교는 청사 부지에 포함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현 청사 부지를 타당성 용역에 포함하여 지속적으로 검토했습니다. 그러나 현 청사 부지는 매우 협소하고 앞으로 건립될 신청사를 계획하기에 부지 자체가 많이 부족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또한 장기적 계획으로 제이 여주대교 건설 부지로 편입되면 현 시청사 잔여 부지만으로는 신청사를 건립하기에 부지가 협소하고 다양한 시민들의 욕구 반영에 한계가 있었습니다. 이는 시청사를 이용해 보신 시민이라면 누구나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상인회와 시청 인근 주민분들께서 우려하시는 것은 시청사가 이전되었을 때 원도심의 공동화 발생과 이에 대한 활성화 대책 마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러한 문제들에 대하여는 지난 육십이 회 일 차 정례회의 시정 질문에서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하동 제일시장과 구 경기 실크부지, 현 극장 예정지와 구극장 부지 주변 창동 먹자골목 등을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방안, 주상복합 등의 건립으로 거주 인구를 늘리는 방안, 이러한 여러 가지 방안을 다각적으로 모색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또한 청사를 이전하는 것으로 결정이 된다면 전문기관을 통한 연구 용역을 실시하여 현 청사에 도시관리공단이나 세종문화관광재단 등 공공기관 활용을 포함하여 원도심 활성화 대책과 연계된 계획으로 방안을 마련하겠으며, 이 과정에서 시민, 상인회 분들의 충분한 의견을 수렴하여 활성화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.
시청사 이전은 이제 후보지 선정 과정에 남아 있습니다. 후보지가 선정되더라도 많은 행정 절차가 남아 있고 건축공사를 완료하여 이전하기까지는 육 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됩니다. 원도심의 공동화를 억제하고 활성화될 수 있는 계획을 수립하여 상인회와 지역 주민들이 염려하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.